Let's go.
Let's go!
진짜 마음에, 마음에 안 들면 바로 저 그냥 집에 갑니다.
예.
탈주해요.
뒤에서 하자, 뒤에서. 좋아하자, 뭐.
개쿨하네요 다들. 지금 집에 갈 확률 오십 퍼센트.
아, 해킹당했어, 나.
아, 예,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완막하자. 호빵 깔 거야, 호빵 깔 거야, 얘 호빵 깔 거야.
아니 왜 똑같은 레포트를 계속 당하냐? 아 이런.
괜찮아, 괜찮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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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무리했어. 미안, 미안, 미안.
아 닉네임은 정의, 정의감이 존나 없어.
캐서디가 이 층 계속 빵, 빵 물어.
맨날 일찍 뒤지고.
알겠어, 알겠어. 이제 안 줄게.
<laughs> 맞긴 해, 씨발.
안 줄게. 진정해.
<laughs> 심해원, 심해원.
아 저기 앞에 나가면
화물의 심해원.
아, 심해필, 심해필.
심해 컷!
심해필.
컷! 킬, 키리도 컷! 나이스!
근데 야무져.
아나가 재본 거야? 한 번만 해줘라.
내가 해줄게.
감동의 물결이야.
이 층에.
야, 야 사기 저하됐어.
야.
방금 누가 했어?
아, 형, 형, 형! <laughs>
아, 비볐어!
아 뭘 비벼 씨발. 아 나 집에 가야겠다.
<laughs>
아,
오케이, 제대로 간다.
메, 메이, 두 픽이지, 맞지?
아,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원픽이야, 진짜. 진짜로.
진짜야. 이십이 데스 중에 칠 데스면 이십팔 퍼센트야.
또 통계를 내고 있어, 왜. <laughs>
<laughs>
아, 아, 결받아.
어. 아, 바닥 코끼리야. 좀만 참아봐. 쟤네 일 분 오십칠 초 남았잖아. 우리는 이 분 정도 남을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메보야. 좀 잘 좀 하자, 우리.
뭐, 나, 아니, 아니, 형이 죽고 시작하는데, 씨발, 힘이 쫙 빠지는데, 뭘, 뭘 어떡해.
우리가 보여줘야 돼.
<laughs> 아니, 씨발, 괜히 날 같이 묶네? 이런, 씨발. <laughs>
야 오른쪽 위에 봐. 오른쪽 위에.
아, 예.
내 형! 오른쪽으로 올라가자, 그러면.
오케이, 오른쪽으로 올라갈게.
어. 잡았어! 가자!
미스, 미스, 갈랐어, 미스, 갈랐어.
위스 원, 위스 피! 야타형! Nice!
미스 컷.
Nice!
막았어, 막았잖아. 야무지게 막았잖아.
Nice!
야,
내가 메이 한다 했지, 원래. 나 원래 메이야.
<laughs>
팀 맞추려고 그냥 솔저 한 거지. 내가 이 층 먹어볼게, 메이.
아, 뭔 메이가 이 층을 먹어, 씨발. 또 현기, 현기증 나려고 하네.
<laughs> 아, 농담이야, 농담.
우리 둠 죽었다. 둠 삼! 야! 도망가!
아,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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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도망가! 아, 나 못 도망갔다.
엔진 캠 땄어.
야야야, 형 석양으로 간다. 이.
이렇게 올라가면,
석양이! 챈다! 가자!
아, 이거 좆됐는데?
아니야, 우리 시간 많아.
아니, 내가 시간이 없어.
야야, 그 천 원, 천 원도 없어?
야, 추가해라, 임마.
아, 여기 우리 동네 아니야.
아이, 천 원만 하자.
어, 천 번만, 형님.
아이씨. 몇 분 남았어?
아, 이거 아니야. 채널 다 가.
아, 오케이, 오케이. 퀸, 퀸 포커싱, 퀸 컷, 퀸 컷. 아, 코끼리, 씨발! 아니, 천 원. 아, 아니.
야, 진짜 떠났어. 아니, 뭐, 고등학생이야?
<laughs>
아, 진짜, 진짜 개백수인가봐.
아무리 그래도 천 원이, 아, 요즘 뭐 피씨방 물가가, 어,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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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어! 어!
<laughs>
<laughs> 코끼리야,
죽였어, 죽였어.
야, 우리 밀었어, 밀었어.
저스티스가 씨발 존나 뒷땅 까더라. 저 새끼 씨발 고등학생이냐고.
아, 뭐.
야, 쟤 이제 매부가 진짜 개까더라, 너?
어. 돈 천 원이, 돈 천 원이 없냐고.
나는 계속, 아, 코끼리 잘해가지고 계속 와줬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아, 너네 다 뒤졌어.
뒷담 존나 까더라.
나, 나, 다 들어.
계속 매부가 막, 우리가 언제? 아, 매부가 우리가 그랬나?
와, 진짜 심각하다, 너네.
뒤, 뒤 벤처임! 뒤 벤처임!
야, 자리야 케어 안 된다.
자, 이제 시작이야.
아, 자리야 케어 안 되는데, 저거.
아, 자, 야타원, 야타원, 야타 필! 야타 필따길! 나이스!
<laughs> 아이,
막,
아,
나이스.
<laughs> 막,
얘들아, 고생했다.
이게 어떻게.
막아보자.
<laughs> 못 막지, 이건. 완마 간다.
아, 형, 형 말 이제 안 믿어.
야, 고생했다, 얘들아.
아, 고생했다.
아, 고생했다. 재밌었으면 된 거야.
어, 좋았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